강한 사람들은 아이디어를 이야기하고 평범한 사람들은 사건을 이야기하며 약한 사람들은 사람을 이야기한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만의 힘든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라. 세상을 바꾸고자 한다면 자기 자신부터 바꾸어야 한다. 어릴 때는 겸손하게, 청년 시절은 절제 있게, 성인이 되면 공정하게, 노년에는 분별 있게 살아야 한다. 똑똑한 사람들은 모든 것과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우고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으로부터 배우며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미 모든 답을 알고 있다. 인간 사회에서 안정된 것은 없으므로 과도한 경건과 번영에 빠지거나 역경 속에서의 시뢰와 우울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원하는 것을 가졌을 때에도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진정한 지혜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다. 내가 더 많이 알수록 내가 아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검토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인간은 어리석은 사람인 줄 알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인 줄 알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나뉜다. 진실로 좋은 것은 지식뿐이며 유일한 악은 무지다. 부가적인 것은 일시적이지만 지식은 영속적이다. 돈보다는 지식을 선호해야 한다. 만약 좋은 아내를 만나게 된다면 결혼하라. 그러면 당신은 행복해질 것이다. 하지만 나쁜 아내를 만나게 된다면 당신은 철학자가 될 것이다. 질문을 이해하는 것은 대답의 절반이다. 먹기 위해 살지 말고 살기 위해 먹어라. 사랑하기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이다. 보이는 그대로가 되도록 노력하라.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발전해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평생 죽음을 추구한다. 그러므로 죽음은 그에게 무섭지 않다.
죽음은 인간의 최고의 축복일 수도 있다. 가장 적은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하다. 왜냐하면 만족은 자연의 부이기 때문이다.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가져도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어둠을 두려워하는 아이를 쉽게 용서할 수 있다. 인생의 진정한 비극은 사람들이 빛을 두려워할 때이다. 유일한 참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극도로 무지하거나 매우 지적인 사람만이 변화에 저항할 수 있다. 가장 쉽고 고귀한 방법은 다른 사람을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개선하는 것이다. 인간의 일에는 안정적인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번영에 대한 지나친 기고만장이나 역경에 대한 지나친 우울감을 피하라. 나는 누구에게든 아무것도 가르칠 게 없고 그들이 생각하도록 만들 뿐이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 이상으로 친절하게 대하라. 모두가 나름의 투쟁을 하고 있다. 모든 행동에는 즐거움과 대가가 있다. 잘못된 의견을 고집하는 것보다 의견을 바꾸는 것이 낫다. 부보다 지식을 선호하라. 전자는 일시적이고 후자는 영원하기 때문이다. 유일한 선은 지식이고 유일한 악은 무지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적을수록 우리는 신들을 더 많이 닮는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화나게 하는 행동은 다른 이들에게 하지 마라. 먹고 마시기 위해 살지 말고 살기 위해 먹고 마셔라. 우리는 인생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가치가 있어야 하며 그것을 위해 노력하고 살아가야 한다. 똑똑한 사람들은 모든 사물과 사람에게서 배우고 보통의 사람들은 그들의 경험에서 배우고 멍청한 사람들은 이미 모든 답을 가지고 있다.
타인의 고통이나 어려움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얻지 않고는 생각의 가장 높은 영역에 도달하기는 불가능하다. 세월은 우리의 피부를 주름지게 하지만 열정의 부족은 우리의 영혼을 주름지게 한다. 강한 사람들은 아이디어를 이야기하고 평범한 사람들은 사건을 이야기하며 약한 사람들은 사람을 이야기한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만의 힘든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라. 세상을 바꾸고자 한다면 자기 자신부터 바꾸어야 한다. 어릴 때는 겸손하게, 청년 시절은 절제 있게, 성인이 되면 공정하게, 노년에는 분별 있게 살아야 한다. 똑똑한 사람들은 모든 것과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우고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으로부터 배우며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미 모든 답을 알고 있다. 인간 사회에서 안정된 것은 없으므로 과도한 경건과 번영에 빠지거나 역경 속에서의 시뢰와 우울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원하는 것을 가졌을 때에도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진정한 지혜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다. 내가 더 많이 알수록 내가 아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검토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인간은 어리석은 사람인 줄 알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과 지혜로운 사람인 줄 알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나뉜다. 진실로 좋은 것은 지식뿐이며 유일한 악은 무지다. 부가적인 것은 일시적이지만 지식은 영속적이다. 돈보다는 지식을 선호해야 한다. 만약 좋은 아내를 만나게 된다면 결혼하라. 그러면 당신은 행복해질 것이다. 하지만 나쁜 아내를 만나게 된다면 당신은 철학자가 될 것이다. 질문을 이해하는 것은 대답의 절반이다. 먹기 위해 살지 말고 살기 위해 먹어라. 사랑하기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이다. 보이는 그대로가 되도록 노력하라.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발전해야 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평생 죽음을 추구한다. 그러므로 죽음은 그에게 무섭지 않다. 죽음은 인간의 최고의 축복일 수도 있다. 가장 적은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하다. 왜냐하면 만족은 자연의 부이기 때문이다. 자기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가져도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어둠을 두려워하는 아이를 쉽게 용서할 수 있다. 인생의 진정한 비극은 사람들이 빛을 두려워할 때이다. 유일한 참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극도로 무지하거나 매우 지적인 사람만이 변화에 저항할 수 있다. 가장 쉽고 고귀한 방법은 다른 사람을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개선하는 것이다. 인간의 일에는 안정적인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번영에 대한 지나친 기고만장이나 역경에 대한 지나친 우울감을 피하라. 나는 누구에게든 아무것도 가르칠 게 없고 그들이 생각하도록 만들 뿐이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 이상으로 친절하게 대하라. 모두가 나름의 투쟁을 하고 있다. 모든 행동에는 즐거움과 대가가 있다. 잘못된 의견을 고집하는 것보다 의견을 바꾸는 것이 낫다. 부보다 지식을 선호하라. 전자는 일시적이고 후자는 영원하기 때문이다. 유일한 선은 지식이고 유일한 악은 무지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적을수록 우리는 신들을 더 많이 닮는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화나게 하는 행동은 다른 이들에게 하지 마라. 먹고 마시기 위해 살지 말고 살기 위해 먹고 마셔라. 우리는 인생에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와 가치가 있어야 하며 그것을 위해 노력하고 살아가야 한다. 똑똑한 사람들은 모든 사물과 사람에게서 배우고 보통의 사람들은 그들의 경험에서 배우고 멍청한 사람들은 이미 모든 답을 가지고 있다. 타인의 고통이나 어려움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먼저 얻지 않고는 생각의 가장 높은 영역에 도달하기는 불가능하다.
세월은 우리의 피부를 주름지게 하지만 열정의 부족은 우리의 영혼을 주름지게 한다.